자, 저희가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의 참 어떻게 보면은 역사가 또 새로 이제 시작이 되는 그 날입니다. 그런데 이 역사가 만들어진 이날 김민수랑 그다음에 장동혁의 반응을 또 저희가 또 봐야 되겠죠.
야, 이 반응 보십시오. 댓글 반응 보십시오.
자, 그래서 저희 일단 이 최고위 결정이 내려지고 난 뒤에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 영상 한번 좀 보시죠.
대표님 안에서 반대자는 한 명밖에 없었던 걸로 지금 상황이 공유되고 있는데 혹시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냥 의결 절차에 맞게끔 의결했습니다. 네.
어떤 의견들 좀 나왔을까요?
뭐 특별한 의견 없었습니다. 네.
그러면 다수결로 표결한 건가요?
네, 원래 그 의결 기준 자체가 다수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 한동훈 전 대표는 뭐 법적 대응 예고하고 있고 반발할 것 같은데 어떻게?
그건 그쪽에서 알아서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7명으로 의결이 확정됐다고 보면 될까요?
네, 의결 확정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없었습니다.
그럼 혹시 찬성하시는 분들은 주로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뭐 저분이 특별히 말씀을 안 하셔서.
자, 지금 이제 최고위 결정이 내려지고 난 다음에 김민수 지금 최고의 모습을 봤는데 굉장히 기뻐 보입니다.
가짜나. 아니, 가짜나 가지고.
가짠다.
예.
우리 변호사님께서 헛웃음을 지금 치고 계세요.
되게 가짜네요.
어허.
뭣도 아닌데.
뭣도 아닌데.
예, 뭣도 아닌데 되게 가짜는데 나는.
어허. 아주 진짜 솔직한 지금 표현이십니다.
내가 성제준 TV만 나오고 뭐 이러고 있으니까 뭐 내가 저 양반보다 내가 못하는 게 없거든.
네. 네. 아유, 당연하죠.
내가 저 양반 뭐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내가 알거든.
네. 그렇죠.
가짜네.
가짠다.
예, 진짜 여러분, 이게 지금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당이 맞냐?
아하.
반대가 없다. 한 명 있다.
아하.
그러니까 이게 당이 폭파가 되고, 그러니까 최고위 폭파되고, 다 폭파돼야 됩니다.
아.
지금 이런 상황에서 누구 하나 제정신인 사람이 없어요.
제정신인 사람이 없어요.
당에 더 이상의 이제 우리가 배려해 줄 건 없는 것 같다.
네네.
정리해야 된다.
음.
아니 이거 마음대로 하라 이거지. <laughs> 아니 해보라 이거지. 그래서 어떻게 되나 보자는 거지. 그 누구 마음대로 해라 이거지.
아하. 그렇죠.
편하게 편하게 너 마음대로 해라. 어떻게 되나 보자.
하고 싶은 거 다 해봐라.
만약에 지방선거 진다. 그럼 진짜, 예? 알죠?
죽방 나갑니까? 네.
아, 우리 손으로 그냥 처단하는 거예요.
그렇죠.
처형시켜야 돼요. 처형식.
아니 도대체 한동훈 대표와 이 친한계를 제거하고 난 다음에 지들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없어요. 몰래 할 수 있던 게 없던 인간들이 모여 있잖아요.
원래도 없는데.
무능한 인간들이 모여 있다니까. 여러분 진짜 그들의 과거를 한 번만 돌이켜봐요. 저들의 과거를 한번 봐. 뭐 하다 온 사람들인지 한번 보라니까.
뭐 하다 온 사람들인지.
아, 진짜 한 번만 봐요. 제가 같지도 않다니까요.
같지도 않다라는 거.
아, 뭐 저런 것들이 모여가지고 당대표라고 뭘 당 지도부라고 뭘 지도하는데 지도를 받아야 될 사람들이 모여있는 데 같아.
그렇죠. 치료를 받아야 돼요.
당 치료부네.
당 치료부.
예, 치료받아야 될 사람들이 모여있네.
이게 그 김민수 이제 그 마지막에 했던 얘기가 따로 이제 뭐 멘트가 있었냐라고 할 때 본인만 이제 뭐 입장을 얘기했다라는 식으로 최고위 회의에서 했는데 그 최고위 회의에서 김민수 발언도 한번 좀 들어볼까요? 그것도 한번 틀어주시죠.
아, 나 꼴도 보기 싫은데.
이게 어떻게 한동훈 개인에게 초점이 맞춰질 사건입니까? 개인이 아니라 사건에 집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기자님들? 똑같은 행위를 한동훈이 아니라 저 김민수가 했다면 15개월 끌 수 있었겠습니까? 그 옆에 있는 장동혁 대표께서 당시에 똑같은 행위를 했다면 15개월 끌 수 있었겠습니까?
자, 야 이거 완전히 약간 좀
야, 주진우한테 물어봐. 장동혁한테 물어보라니까. 15개를 끄는 게 아니라 네 옆에 있는 장동혁이 아무 문제 없다고 그랬다니까. 주진우가 법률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다 그랬다니까. 무식하면 공부를 해라. 야, 이씨, 공부를 해라.
자, 진짜 혈압이 오릅니다. 혈압이 오르는데 변호사님 얼굴이 지금 빨개지셨어요.
아, 나 빨개졌어 지금.
네네.
아, 나 쟤가 저러니까 더 화가 나네.
네.
아, 쟤는 뭐 변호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잖아.
아하. 아무것도 아니지.
아무것도 아닌데 뭘 자꾸 저렇게 뭘 지가 다 아는 것처럼 이야기하지?
야, 이게 약간 좀 지금
15개월을 끌었냐 안 끌었냐고 주제냐. 야, 이씨.
<laughs> 아, 욕은 하시면 안 되고.
이게 아니 죄송해요.
<laughs> 네, 네.
추임새.
네.
이런, 예, 그런 거였는데.
네, C까지입니다.
예.
네.
여러분! 들불처럼 들고 일어납시다, 여러분! 저 무지한 인간들에게 민주주의가 뭔지 보여줘야 됩니다.
네.
공격!
네, 그래서 지금 김민수가 하는 얘기가 네네, 그러니까요.
웃을 때가 아니다, 지금.
김민수가 지금 하는 얘기 들어보니까 야, 만약에 이게 한동훈이 아니라 장동혁 아니면은 무슨 뭐 송원석이었으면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려 법한 일이냐 뭐 이건데 이거 어떻게 들으셨어요?
주진우가 끌었고 장동혁이 끌었잖아. 같은 사건을 세 번 네 번 판단을 했는데 너네들이 문제지. 네가 최고위원 되기 전에 판단 끝났다니까.
그렇죠.
뉴스도 안 봐? 쟤는 뭐 지 의견이나 있겠나.
아하.
나한테 토론도 진 놈인데.
주진우는 또 조용하네요.
할 말이 없지. 그래도 지도 법조인인데 지 입으로 뱉었던 말을 또 반대되는 이야기를 어찌하겠어 지금 상황에서.
어. 네네. 아하.
그러면 지만 이상한 사람 되니까 말 못하고 있는 거야.
그렇죠. 음.
도대체 누구를 위한. 아니 그러면 야, 당 지도부라는 인간들이 그러면 지금 지방선거 출마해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연판장 돌려가면서 성명 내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그러면 뭐 정신 나간 사람들이네? 당 지도부하고 전혀 반대되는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들이네?
음.
그 사람들은 민심하고 아무 상관없는 사람들이네? 누가 민심인지를 봐야 된다니까. 이 정신머리 없는 인간들아.
그렇죠.
민심을 따르지 못하는 당 지도부가 해체가 돼야지.
그렇죠.
너네들이 징계를 받아가지고 그 정치 생활을 그만해야지. 누가 징계를 받는다는 거야.
아하.
여러분, 누가 징계를 받아야 됩니까? 장동혁이 징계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아, 맞는 말씀이에요.
아, 나 지금 볼이 뜨겁다.
네. <laughs>
술 마신 것 같아. 이 봐봐, 나 빨갛지.
아, 이거 저기 31일 날 나가셔야겠는데요, 변호사님. 네.
아, 진짜 열받네.
네네. 아, 지금 열이 많이 받으셔가지고, 네, 몽둥이가 저희가 없어서 요거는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 몽둥이 가져와봐. <laughs> 몽둥이가 약이다! 아유, 안 돼. 너 흉기 안 돼.
네. 아, 흉기, 이거 흉기인가요?
흉기는. 아, 흉기 안 돼.
도라이버긴 한데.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laughs> 네.
자.
그렇습니다. 진짜 저희의 심정이 진짜 돌아버릴 지경이에요.
아, 진짜 이럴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한동훈이라는 정치인을 응원하지 않는 이들도 오늘의 결정에 대해서는 잘못했다 말을 할 겁니다.
네. 그렇죠.
왜? 한동훈이 좋다 나쁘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음.
그리고 많은 이들의 성명에서 한동훈이 잘했으니 너네가 잘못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음흠.
지금 이 판국이 이재명이 저렇게 거대 여당을 이끌고 지금 국민들 죽이기, 지금 야당 죽이기, 그 다음에 보수 죽이기에 나선 이 상황에서 누구 하나 지금 막을 재간이 없는데 이 판국에 우리끼리 이렇게 쪼개지게 하고 그래도 다른 의견을 내고 있는 사람들을 짓밟는 게 할 일이냐라는 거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말귀를 못 알아먹는 거예요?
말귀를 못 알아먹는.
미국 사람이에요?
<laughs>
일본말로 해줄까요?
네.
마가야로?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 변호사님께서 네.
이 상황에서도 웃을 수 있다는 게 제가 참 다행이다.
네네. 우리 변호사님 아니면 또 저희가 이런 화풀이를 어디서 하겠습니까? 진짜 이 분통 터지는 걸.
아, 여러분 진짜 화풀이 해야 됩니다. 지금 화풀이를 해야 됩니다.
네네. 그렇죠. 이게 근데 결국에는 다 돌아가게 될 겁니다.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정치인은 정치에 깜이 되는 인간이 해야 된다.
까미 되는.
깜도 안 되는 것들이 하면 지만 고생하는 게 아니라 다수를 고생시킨다.
네. 음. 그렇죠.
깜이 안 된다라고 평가를 받거나 깜이 안 된다 생각이 들면 지금 당장 집에 가라.
음흠.
그냥 집에 가라.
음.
까미 되는지 안 되는지 자기 검증이 끝나지도 않은 정말 훌륭한 새내기, 훌륭한 후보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렇죠.
그들은 이만큼 하나 부끄러움 때문에 이만큼 하나 자기 검증을 통과 못해서 그래서 가만히 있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렇죠.
너네 없어도 정치 잘할 수 있어. 보수당 잘 갈 수 있어. 제발 집에 가. 제발 그 자리를 좀 비껴줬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은 이러고 있으면요, 진짜 우리 다 같이 그냥 다 같이 죽는 거예요. 그냥 자폭, 자망, 그냥 자폭이에요.
그렇죠.
아시잖아요.
그렇죠.
더 이상의 지금 우리 희망이 없어요. 끝난 거예요.
음. 음.
아니, 한동훈 대표가 I'll be back 이거 했다고 해서 지금 뭐 해결이 안 된다고요.
음.
뭔지 아시죠?
네.
I'll be back이 아니라 지금 공격 <laughs> 이거 해야 돼요.
바로 지금 행동에 나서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지금 한동훈 대표는 점잖게 있으면 안 됩니다. 화를 내셔야 돼요.
네.
화를 내고 지지 세력들을 결집해서 총공세를 펼치셔야 됩니다.
그게 이제 저희가 또 31일부터 시작해가지고 토크 콘서트도 이때 또 2월 달에 저희가 또 하게 되는 것이고요.
토크 콘서트. 예예.
오늘 또 열받는 소식 때문에 여러분 얼굴도 그리고 또 피부도 부락부락 되셨을 것 같은데 우리 변호사님도 아까 전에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렸었는데 홍안에 더 좋은 게 저희 또 미미미 화장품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난 진짜 홍안 됐어요. 홍안. 미미미죠. 팩 써야 돼. 그때 팩 바르고 자야 돼요.
팩도 그럼요.
여러분, 오늘 미미미 팩을 얼굴에 다 덮고 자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열기를 또 낮추고 또 피부까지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희 그래서 리뷰 또 준비해놨는데 한번 보시면은요. 무조건 써보세요. 말이 필요 없다. 반신반의하고 써본 제품 중에서 가장 성공한 제품이다. 부드럽게 발림과 촉촉함 뒤에 따라오는 광발. 쓰고 있는 크림 하나 더 발라주면 더 좋고 후회 안 한다. 믿고 사봐라. 이렇게 또 남겨주셨고요. 그리고 또 이분 같은 경우는 두 번째 구매하셨대요. 촉촉하고 당김이 없어서 헬스장에서 또 쓰려고 이렇게 하나를 더 구매하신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다음 분 같은 경우는 지금 열받는 소식처럼 얼굴이 굉장히 좀 예민한 분이신가 봅니다. 초초 예민한 피부인데 아무리 자극이 없다라고 해도 늘 근질거리고 볼록볼록 올라와서 포기했었는데 다른 제품 같은 거 못 썼다가 이번에 기대 없이 써봤는데 와우, 진짜 이거 물건이다. 초예민하신 분들도 걱정 말고 써보세요. 하나도 근질근질 울긋불긋 그런 느낌 없고 정말 잘 스며드는데도 건조하지 않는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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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입니다. 기능성 제품을 쓸 수 있다니 너무 기쁘네요. 스킨로션 외 라인도 만들어주세요. 스킨로션만 발라도 부족함이 없긴 하지만 망설이지 말고 한번 써보세요. 진짜 저 같은 피부가 발라도 아무 자극이 없는 게 놀랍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화나는 소식이 있을 때마다 저희 미미미 더 많이 발라주셔야 됩니다. 구매하시는 방법은 지금 영상 밑에 보시면 제가 고정 댓글로 구매 링크 남겨놨는데요. 요거 클릭하시면 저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연결이 됩니다. 네이버 아이디 아마 없으셔도 구매하실 수 있을 텐데 네이버 아이디 있으시면 더 편하게 구매 가능하고요. 리뷰도 많이 많이 남겨주십시오.